그이와 헤어져
집으로 가는 골목길 문득 너의 생각에 가슴에 고이 접어놓은 내 팔자를 꺼내어 보며 다시 남자 있진 않은지 혹시 잠시라도 내가 힘에 겨워 쓰러지려 할 때 그때 지장간과 현관앞은 힐링 될 테니.
목생화 수생목에 이어 이번 시간은 금생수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금생수란 알기 쉽게 설명드리면 사람의 일생 주기가 갑목으로 시작합니다. 계수는 어머니의 뱃속까지의 과정입니다. 갑목으로 태어나 성장의 화를 거쳐 성인이 됨이 금의 구역입니다. 유금에 이르러 열매가 익어 땅에 떨어지듯 사람 또한 일생의 막을 내립니다. 그리고 술의 천문을 거쳐 하늘로 올라가 자수의 씨앗으로 다시 만들어지는 거죠. 마치 종교적 윤회를 말하는 듯하지만 정확하게 지금 명리의 순환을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술의 천문이란 금생수를 뜻합니다. 신유술 구간에 인생 후반 업보를 가지고 해수의 심판을 받는다는 것은 종교적 관점이니 해수 구간에 인묘진 사오미 신유라는 것에 일대기를 모조리 큰 물, 즉 큰 암흑의 구간인 해수에 풀어져 다시 자수로 모이게 됩니다. 이 구간이 불교에서 말하는 49재에 해당한다고 또 말씀드리면 또 귀신 씨나락 까먹는 소리하고 자빠졌네. 네, 맞습니다. 어찌 기억이 안 나는 구간을 말로써 풀 수 있겠습니까? 하지만 정확하게 명리에서는 술의 천문이라고 명시를 하고 있습니다. 하늘의 문이 열려야 귀신 씨나락을 까먹든 지나가다 시락국을 먹든 하겠죠. 만약 연지가 술토이고 월지가 해수라면 전생의 지혜를 그대로 들고 온 케이스입니다. 즉 전생에 어떠한 공부와 지식을 쌓든 압축된 술토의 경험의 지식체계의 공간과 인연이 현생에도 펼쳐지는 거죠. 살아가다 좋은 스승을 만나 지혜의 길로 들어선다고 해석하고 그 분야가 연구 분야든 지식 분야든 종교 철학 분야든 지혜를 여는 문이라고 해서 술해천문이라고 합니다. 반대로 월지가 술토인데 연지가 해수면 시간이 역행하죠. 압축한 술토의 업보를 다시 역으로 해수에 풀게 됩니다. 있는 그대로 해석하면 활인업에 종사해야 한다는 암시를 하고 있습니다.
반대로 진사지망이란 무엇일까요? 네, 전생의 환경에 대한 업보를 현생의 환경적으로 받고 진토와 사화의 구간인 성인이 되는 21살을 거쳐 스스로 환경을 만들고 그에 대한 새로운 업보를 쌓아간다는 공간적 요소를 담고 있습니다. 만약 전생에 적선을 많이 하고 술해천문을 거쳤다면 진사가 오기 전까지는 부유한 환경을 부여받을 가능성이 크다는 것을 시사하고 있습니다. 왜? 진토는 신자진인 암흑의 묘고지이기 때문이고 인오술은 3차원 공간의 묘고지이기 때문입니다. 그 중간 단계인 해묘미는 꽃을 피우기 위한 삼합의 활동, 사유축은 열매를 맺기 위한 삼합의 활동이니 인오술의 현실세계, 신자진의 암흑세계가 인생의 낙차를 만들고 있습니다. 따라서 금수가 강한 명식은 낙차가 심하다고 하죠. 즉 폭포수처럼 생각을 확 해버리고 깊이 해버리고 하는 현상이죠. 여기서 문명세계를 나타내는 토, 이 토가 개입되어야 스스로 현실세계로 돌아옵니다. 여기서 화가 또 개입되어야 현실세계의 지혜로 발현됩니다. 여기서 목은 금생수로 흐른 지혜가 자신을 위한 현실적 가치로 발현됩니다. 목이 없으면, 네, 저번 영상 말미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자아를 쉽게 찾을 수 없습니다.
나는 누구를 위해 살아가나?
네, 가족을 위해 경제활동의 한 일원으로 살아갈 뿐입니다.
나는 왜 존재하나?
네, 가족 때문에 살아있고 옆에 사람들이 열심히 사는 것이 보이기 때문에 살아갈 뿐입니다. 그래서 목이 없으면 어쩌다 보니 돈도 모이게 되고 돈은 모이는데 별로 쓰일 데가 없어서 모을 뿐입니다. 마치 경제적으로는 부족함이 없어 보이지만 천간에 재성이 하나 있으면, 게다가 그 재성에 근이 없으면 평생 돈 걱정하며 살다가 수십억 모아서 어디 기부하고 가는 인생이 되겠죠. 천간에 갑목이 들어와야 자신한테 쓰일 만한 데를 찾게 됩니다. 만약 연지가 진토로 되어 있고 월지가 사화라면 전생의 확장적 의미의 재능과 인연을 그대로 가지고 왔다고 해석합니다. 현실을 잘 열어가기 위해 전생에 압축된 시공간을 가져온 것이죠. 조상 때부터 대대로 내려온 재산을 이어받을 수도 있고 어릴 때부터 특별한 재능을 발견해 현생에서도 갈고 닦을 수도 있습니다. 타고나면서부터 환경 자체가 열심히 사셨던 부모님 밑에서 본인 역시 활동적이고 열정적인 성격을 타고나 일시에 금생수로 이어진다면 시간이 지날수록 열심히 살았던 대가로 부를 충분히 갖출 수 있도록 인생을 설계해서 타고난 겁니다. 만약 반대로 진월생인데 연지가 사화로 되어 있으면 어떻게 될까요? 시간의 역행이라고 하고 오히려 전생의 업보를 한 번에 갚기 위해 태어난 것처럼 보입니다. 물론 좋다 나쁘다의 개념으로 빠진다면 명리가 보이지 않습니다. 언제나 명심해야 할 부분은 부모도 본인이 선택했고 사주팔자 역시 자신이 선택해서 나옵니다.
이렇게 태어나면 국가 자리인 연주를 위해 일해야 하거나 활인을 통한 자동 열정적 인생으로 추측합니다. 금이란 질서를 갖춘 하나의 시스템이고 수란 이 질서에서 나아가는 자유의 표상입니다. 화생토 토생금에서 만들어진 수많은 희생, 노예제도, 계급사회에서 나오는 상대적 박탈감, 약육강식, 적자생존을 거친 미친 역사, 집을 사기 위해, 노후의 편안함을 마련하기 위해, 자녀의 올바른 길로 인도하기 위해, 그래서 평생 남편 뒷바라지 했건만 이 미친 양반은 노후에 날 버리고 네가 집에서 한 일이 뭐 있냐고 이 미친 소리만을 남겨두고 어디론가 떠나는 모습을 보며 금으로 확 쓸어버리고 물에 확 던져버릴까 하는 금생수 마음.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은 지금까지 많은 고생을 하셨습니다. 쎄빠지게 고생해서 지금 남은 것을 보세요. 뭐가 남았나요? 살? 네, 맞습니다. 식신격, 정관격, 편인격, 기타 등등 격국으로 태어나 지금은 인격만이 남아있습니다. 해월의 기토일간? 아닙니다. 인격의 기토만 남아있습니다. 성격된 거죠. 이룰성, 지방 아니 자리격, 아직도 날씬하다고요? 그럼 파격입니다. 그럼 지방 아니 인격이 없을 가능성이 높겠네요. 이 인격을 더 높여볼까요? 결혼 전 남편의 프로포즈를 떠올려보세요. 파릇파릇한 남편은 이런 말을 하며 청혼을 합니다. 결혼하면 물 한 방울 안 묻히게 해줄게.
그래?
결혼하면 일편단심 민들레.
그래?
결혼하면 호강시켜줄게. 우리 결혼해.
알았어.
여보, 설거지 안 해놨어? 부인 역할이 장난이야.
미안.
여보, 애들 성적이 왜 그래? 엄마 역할이 장난이지.
미안.
여보, 난 쎄빠지게 돈 벌었는데 대체 집안에서 하는 게 뭐야?
닥쳐. 개시키 결혼했었다. 어떻게 하다 보니까 모자라 보여도 인간미가 너보다 나아. 솔직히 씹으려고 눈을 뜨고 부릅뜨고 찾아내니 씹을 때가 엄청나. 넌 남편이니까 잊지 않아. 그 말 그 말 결혼 전에 했던 그 말. 결혼 후 내가 있기까지 남편 네가 대체 한 게 뭐야. 결혼 전에 그 자식과 결혼 후 이 자식과 완전히 두 얼굴에 개시키. 남편 덮은 포장지와 그 안에 진상과는 완전히 두 얼굴에 개놈시키.
이를 대입해 볼 때 현실에서의 금생수란 이런 겁니다. 노후 비슷한 마음을 가지고 더 편안한 미래를 위해, 더 밝은 미래를 만들기 위해 남편을 노예로 삼는 겁니다. 남편은 김씨, 손수. 따라서 김씨를 내 시다바리로 만들다. 금생수. 만약 제대로 된 멋진 미래를 만들어야 된다면 어떠한 오행이 가세를 해야 할까요?
월지와 연월에 금생수를 하게 되면 기본 잘 사는 환경을 타고났거나 천간 비견겁재가 없다면 자신의 환경이 잘 타고났다는 겁니다. 진짜 이런 환경을 득하려면 토극수를 해야 하고 원국의 화까지 있으면 노력에 의한 부의 결과를 도출한 겁니다. 만약 화극금이 모두 없거나 약하다면 큰 부의 창출을 위한 경제활동이 부족하게 됩니다. 그냥 하고 싶은 것을 하기 위해서 태어난 팔자가 되겠네요. 천간에 드러난 수극화 자체가 잘 살고자 하는 경쟁심리가 누구보다 강하다고 해석합니다. 여기서 목생화가 된다면 꾸준한 경제활동으로 부를 창출할 수가 있습니다. 화가 있어야 사회성을 발휘할 수가 있는 거죠. 금생수에서 토가 너무 많다면 금생수가 잘 안 일어나기에 안주하는 삶이 됩니다. 목생화라는 열정을 통해 토라는 경험을 쌓은 후 금생수가 되면 워렌 버핏이 되는 거죠. 하지만 우리 팔자는 10글자가 아니고 8글자라는 것. 이 사주팔자 안에서 행복을 찾으시길 기원드립니다. 다음 시간은 금생수에 대해 더 깊이 파겠습니다. 감사합니다.